할렐루야. 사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몸과 마음이 건강한 토요일 보내시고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함께 예배 자리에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그리스도의 절대성 중에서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의 지위에 대해서 앞선 십팔 절 말씀에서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바울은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는 자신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고 고백했으며 본문에서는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복음의 일꾼으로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고난과 수고를 외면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또 같은 복음의 일꾼된 골로새 성도들을 진심으로 격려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앞부분을 보면요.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골로새 교인들과 바울은 일면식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골로새 성도를 위하여 바울이 괴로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골로새 성도들 같은 이방인들을 위하여서 같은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받았던 고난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고난을 자신은 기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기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골로새서 모두 옥중서신으로 복음 때문에, 복음으로 인하여 감옥에 갇혔고 고난을 받지만 그 가운데서도 기뻐하며 썼던 서신들입니다. 이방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고 현실적으로는 괴로움 속에 있지만 나는 기쁘다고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기쁨은 외면에서 오는 외적인 주어짐으로 인한 기쁨이 아니라 근본적인 기쁨으로 바로 그의 내면에서 솟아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본적인 내면의 기쁨은 외면으로 이어져서 생활 속에서 또한 큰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을 구속하시고 일꾼으로 삼아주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고, 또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과 복음을 듣는 사람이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소망을 가질 것이기 때문에 바울의 마음에는 기쁨이 솟아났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그 기쁨 때문에, 복음의 기쁨 때문에 외적으로 주어지는 고난과 어려움과 괴로움도 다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기쁨이, 복음으로 인한 기쁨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의 외적인 생활에 때론 어려움과 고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두 번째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구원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더 고난을 받으셔야 됐는데 부족했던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서 우리 예수님은 최고의 고난을 당하시고 온전한 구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또한 교회 성장을 위하여서 필요한 고난이 있고 그 고난이 바로 우리들의 몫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몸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고 복음을 위한 고난의 흔적은 결국에는 예수의 흔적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은혜만 받고 고난에서 쏙 빠져버리면 안 됩니다. 고난은 끝이 아니라 고난 중에 더 큰 은혜가 있고 그 끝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우리를 칭찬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어떤 고난을 채우고 있는가요? 사람들은 몰라도 머리 되시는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수고, 우리의 헌신, 때로는 우리의 속상함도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만져 주실 겁니다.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의 위로가 더 크고 은혜가 더 크고 내가 고난을 질 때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힘으로 채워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강북 성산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우리 주님 감당할 힘을 주시고 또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실 줄을 믿고 교회를 섬겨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바울은 고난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우리 역시도 그 고난에 동참하고 교회를 위하여 애쓰고 헌신하고 겸손히 섬겨갈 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위로로 우리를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일을 준비하는 한 주를 마무리하는 복된 토요일 되시기 바랍니다.